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류입니다. 이어서 빠르게 열네 팩 개봉을 해볼게요. 열네 팩이니까 에스알 한 장 정도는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 에이알은 세 장이 들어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하다못해 피카츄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네 팩씩 가보겠습니다. 에리브, 아보. 일단 미러카드가 나오면 뭐 당첨카드는 없는 것 같고, 이거는 이엑스네요. 음, 파이아. 이어서 보스. 이것도 레어카드네요. 어, 귀엽다. 팬텀. 이어서 음, 망나뇽. 아, 생각보다 생각보다 안 나오고 있어. 뭐 운이 좋으면 이런 느낌? 운 안 좋으면 정말 한 장도 안 나오는 거고. 에리브. 음, 야돈, 킹크랩, 샤미드, 아, 독침붕. 어, 일단 뒤에 에스에이알 한 장 보이거든요. 에스에이알. 일단 라프라스, 푸크린. 여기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과연 여기 뒤에 아니구나. 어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와, 나 나팩에서 뜬 거 처음입니다. 나팩에서. 아, 손 떨려. 아니, 사실 에스에이알 뜨길래 이제 뭐 리자몽이나 아니면 이제 사실 뭐 이상해씨 정도를 예상했는데, 와, 일단 카이리키. 근데 에이알이 어떻게 한 장도 안 나오냐? <laughs> 그래서 네, 마지막 이거는 어 이거 에스알 같은데? 아, 에이알인가? 한번 가볼게요. 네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아, 캥가. 네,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일단 사실 <laughs> 이 미나가 이 에스알이 사실 더 이뻐요. 네, 에스알이 더 이쁜데 그래도 나와준 게 어딥니까, 에스에이알이.
이렇게 해서 총 결과 네, 열아홉 팩, 아, 열네 팩, 열네 팩 만에 미나 에스에이알 그리고 캥가 에스알이 나왔습니다. 마지막 열 팩에서 다 나온 거 보니까 아마 갓박스였을 확률이 높네요. 그 중에서 두 장을 전부 다 제가 가져갔고, 아, 그리고 제가 이걸 좀 많이 흥분해가지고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는데, 여기 보시면 이게 일반 미러카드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몬스터볼의 형태가 그려져 있고요. 이게 마스터볼의 미러카드입니다. 보시면 여기 마스터 M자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? 어쨌든 네, 정말 이렇게 해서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. 사실 열네 팩 중에 이렇게 두 장이면 정말 잘 나온 편이긴 한데 에이알이 한 장도 안 나온 게 살짝 아쉽네요. 네, 그러면 네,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